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드리겠습니다. 어, 제 유튜브의 시작 화면에 보시면은 제 자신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런 화면입니다. 어, 그리고 또 그 밖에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활용하면은 재밌는 영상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만들기 전에 어, 준비할 앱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Background Erase라고 있습니다. Background Erase. 이거는 뭐냐면은 자신의 사진, 그리고 어떤 사진의 특정한 부분을 지우는 앱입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PixelLab, 이것은 지운 사진을 가지고 편집합니다. 편집. 예. 세 번째 Pixabay, 이거는 어, 저작권 없이, 예, 저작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사이트입니다. 그 요 세 가지를 미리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먼저 Background Erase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ackground Erase 요겁니다. 요거. 요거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Load a Photo, 예, 요거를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은 어, 갤러리가 나옵니다. 갤러리에서, 갤러리에서 사진을 불러옵니다. 예, 불러왔습니다. 여기서 제 얼굴만 이렇게 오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크기를 너무 클 필요 없으니까 얼굴 나올 정도로 하겠습니다. 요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 위에 있는 Done 있죠. Done. 예, 요거를 터치합니다. 터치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그러면 제 얼굴만 나오고 나머지는 다 지우겠습니다. 지우는 방법이, 쉽게 하는 방법이 오토 요겁니다. 요걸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이런 식으로 뭐 바뀝니다. 그러면 지금 보이시는 여기에 밑에 점 있죠. 요게 지금 핸들입니다. 여기에 손을 대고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옮겨갑니다. 옮겨가서 배경화면에 큰 원 십자가 있죠. 여기서 부분에 딱 배경화면을 딱 여기서 갖다 놓으면서 손을 떼면은, 떼면은 이렇게 배경 색깔이 없어집니다. 됐습니다. 지워졌죠. 다시 누른 상태에서 옮겨서 배경화면에다가 이렇게 그냥 놓으면 됩니다.
배경이 없어졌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쯤 해서요, 다시 이렇게 나머지 부분도 다시 대 가지고 놓으면 됩니다. 자, 이쯤에서 일단, 일단 큰 배경 화면은 다 지웠습니다. 나머지는 지금 지우겠죠. 예, 매뉴얼 이렇게 지우개입니다. 이걸로 지우겠습니다. 지우개를 터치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점이 두 개 있죠. 여기 점 두 개. 위에 거는 지금 지우개 크기입니다. 아래 것은 핸들입니다. 자, 핸들에 손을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지우면 됩니다. 지금 지우개가 너무 좀 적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밑에 보시면 여기 지우개 있죠. 예. 이걸 크게 하면 지우개가 커집니다. 예, 지우개 커지죠. 예, 올리면 커졌고, 그 다음에 요 핸들, 핸들과 지우개 간격이 너무 큽니다. 그럴 경우에는 요거, 요거 있죠. 그, 예, 요거를 조정해 가지고 핸들과 이렇게 지우개 간격을 이렇게 조정합니다. 이렇게 알맞게 조정하셔 가지고 빨간 점에 딱 누른 상태에서 지우면 됩니다. 예, 지우, 지우면 지워집니다. 지워지죠. 예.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지우면 됩니다. 이렇게 지우면서 제 얼굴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셨으면은 그 지울 때에 좀 이렇게 그림이 적어서 좀 어려우시면은 손으로 이렇게 확대해야 됩니다. 예, 확대한 상태에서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어, 이렇게 지우면 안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어, 다시 예, 되돌림 벽을 하면 됩니다. 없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좀 확대해서 지우면은 좀 지우기 쉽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웠습니다. 그럼 다 지웠으면은 위에 있는 돈 있죠. 요걸 터치합니다. 터치. 터치하시면은 뒷 배경이 약간 좀 진하게 나오면서 내가 덜 지었는 게 표시가 나죠. 요런 부분은, 그죠? 요런 부분. 덜 지었죠. 그러면 요걸 다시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하셔가지고 다시 요거 지웁니다. 이렇게 안 보이지만 대충 이렇게 다시 보면 보입니다. 이렇게 요거 지우고요. 요것도 지우고요. 이런 식으로. 어, 예, 대충 됐습니다. 됐으면은 이거를 저장을 합니다. 저장은 위에 보이면 세이브 있죠. 이거 합니다. 저장. 그럼 여기 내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할 것이 두 번째는 어, 픽사베이에 들어갑니다. 픽사베이. 예, 여기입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내 얼굴과 합성할, 그러니까 몸체 이미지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터치합니다. 예, 들어가면은 이런 픽사베이 이렇게 메인 화면입니다. 여기서 검색을 서치를 눌러가지고 찾습니다. 사람, 사람, 예, 찾습니다. 예, 검색합니다. 그럼 여기서 사람을 치면은 모든 전체 사람이 다 나옵니다. 저는 이런 전체보다는 여기, 여기 있죠. 여기를 터치해 가지고 옵션을 터치하셔 가지고 일러스트레이션 요거를 하겠습니다. 요걸 선택을 하면은 이미지가 일러스트레이션 이미지를 바꿔줍니다. 누르고 뒤로 가게 합니다. 예, 뒤로 가게 합니다. 뒤로 가면은 지금 사람 중에도 일러스트레이션 화면으로 바꿔집니다. 다 이렇게 요것만 찾아줍니다. 여기서 원하는 그림을 한번 쭉 찾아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이 그림을 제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시죠? 요 그림, 요 그림. 예. 요 그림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이렇게 됩니다. 요 그림에서 얼굴만, 제 얼굴을 갖다 이렇게 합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다운받을 경우에는 위에 보시면 다운이 되어 있죠. 예. 다운 화살표를 터치합니다. 자, 터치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다 사이즈별로 우리가 다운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여기서는 큰 이미지, 예, 요거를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앞에 요 피엔지라고 되어 있죠. 피엔지라는 말은 이미지가 배경이 투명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터치하겠습니다. 터치하시면은 여기 내 갤러리에 다운되었습니다. 예, 그럼 이번에는 픽셀랩 앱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픽셀랩입니다. 이거는. 어, 이 앱에서 방금 제가 다운받은 이미지를 가지고 오고요. 거기에서 조금 전에 또 제 얼굴을 이렇게 오려냈습니다. 그 요 이미지에다가 제 얼굴을 합성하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터치합니다. 터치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텍스트 뭐 이렇게 기본으로 넣고 되는데 이거는 지우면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예, 휴지통으로 지우십시오. 예. 여기서 위에 있는 플러스 있죠. 플러스를 터치합니다. 해서 다시 From Gallery 있죠. 이걸 터치합니다. 터치하시면은 조금 전에 제가 다운받은 이미지와 또 별도로 얼굴만 이렇게 어, 잘라낸 요 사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걸 가져오겠습니다. 이거 가져오고요.
지금 가져온 이미지에서 요 사람 얼굴을 지우고 대신에 제 얼굴을 여기다가 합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크기를 좀 줄이면 됩니다. 이렇게 적당히 줄이셔가지고 다음에 체크, 체크 있죠. 체크. 체크를 터치합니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 사진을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할 경우에는 요 아래 요, 요 부분에다가 어, 터치한 상태에서 확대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확대하면 됩니다. 확대. 자, 열어놓고 다음에는 요 머리를 지우겠습니다. 지울 때에는 밑에 보시면 오각형이 있습니다. 요겁니다. 오각형. 오각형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셔서 어, 이렇게 메뉴를 보시면은 Erase, Erase, 예, 지우개가 있습니다. 요걸 터치하셔가지고 위에 있는 요겁니다. 이게. 예. 요거를 크게 하면 요게 지우개 크기입니다. 지우개 크기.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예, 밑에 있는 요거를, 예. 밑에 요거를 터치하면 요거는 핸들, 핸들 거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밑에 있는 흰 점이 핸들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여기 회색 점이 지우개 크기입니다. 핸들에 손을 대고요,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음, 이렇게. 이 언급이 벌써 이게 팔이 지워졌죠. 이럴 경우에 당황하지 마시고요. 위에, 위에 있는 요거 있죠. 되돌이. 요걸 터치하시면 살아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조심하셔가지고 얼굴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얼굴만요. 이렇게. 얼굴만 이렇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예, 얼굴 지웠습니다. 얼굴만 지웠습니다. 예, 다 지웠으면은 체크. 예, 체크합니다. 체크. 음. 체크했습니다. 체크했습니다. 예, 이렇게 이미지의 예, 머리 부분을 지웠으면은 이 이미지를 복사를 합니다. 복사하는 방법은 이 그림을 터치합니다. 터치합니다. 예, 이 상태에서 아래에 보시면은 카피 있죠. 카피. 요겁니다. 요거를 터치합니다. 그럼 똑같은 그림이 하나 복사되었습니다. 어, 여기 있어요. 그림 한 개는 약간 이렇게 밀쳐줍니다. 이렇게 밀쳐주시고 요 그림에서 팔을 지웁니다. 팔을요. 요 팔을, 요 팔 요걸만 지웁니다. 이렇게 지웁니다. 예.
지우는 방법은 밑에 있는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에 지우개 있죠. 지우개 요겁니다. 터치 하셔가지고 팔을 지우겠습니다. 손 요것도 지우개 크기를 약간 좀 키웁니다. 이렇게 간격대로 만들어 가지고요. 요 흰 부분을 이렇게 잡아 가지고 이렇게 지웁니다. 예, 이렇게 지웠습니다. 지웠으면 여기 체크합니다. 여기 체크 있죠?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그림 한 개가 팔은 없고 몸뚱이만 있습니다. 이건 다시 이렇게 비켜 두시고 이번에는 이 그림을 가져옵니다. 여기서 이번에는 반대로 요 팔만 놔두고, 예, 요 팔만 놔두고 이 몸뚱이 전체를 요거를 치웁니다. 예, 지우겠습니다. 맨 밑에 있는 이렇게 지우개를 가지고 지웁니다. 음, 위에 있는 이렇게 지우개 크기를, 크기를 좀 이렇게 키웁니다. 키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핸들 간격을 좀 벌립니다. 벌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요게 핸들이고 밑에 있는 게 핸들이고 위에 있는 게 지우개입니다. 지우개를 더, 지우개를 더 키우겠습니다. 더, 더 크게 되었습니다. 더 크게. 예. 흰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예, 팔만 놔두고 지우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요 보면은 예, 몸, 몸뚱이를 지었습니다. 팔만 놔두고 그림 한 개는 요 팔만 있고 또 한 개는 어, 다리, 몸, 몸만 있습니다. 어, 이거를 왜 이렇게 했냐면은 제가 이 팔 부분을 팔을 이렇게 따로 움직여서 팔을 흔드는 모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음, 그림을 정렬하셔 가지고요. 정렬하셔 가지고 여기에 딱 정위치에 정렬하셔 가지고 요 팔, 팔 있죠. 팔, 팔을 이렇게 팔 돌리면 됩니다. 약간 돌리는 거 밑에 요거도 그랬죠. 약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약간 돌렸습니다. 돌려서 자, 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둡니다. 자, 이렇게 둡니다. 두고 여기서 더하기를 눌러서 위에 플러스를 눌러서 얼굴 사진을 가지고 옵니다. 예. From Gallery 누릅니다. 터치하죠. 여기 얼굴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가, 가져왔습니다. 얼굴 가져왔으면은 여기서 밑에 보면 체크 있죠. 체크. 체크 겁니다. 체크를 누릅니다. 그 얼굴을 가져왔습니다. 얼굴을 좀 줄이겠습니다. 음. 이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줄이겠습니다. 예, 얼굴 줄였습니다. 옮기고. 예, 얼굴 부분도 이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예, 됐습니다. 팔 부분을 약간 이렇게 크게, 약간 크게 이렇게 하세요. 약간, 약간 좀 짧은 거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지금 여기는 그림이 세 개가 겹쳐져 있습니다. 첫째로 이 몸뚱이 그림 있죠. 몸뚱이 그림 한 개, 팔 부분 한 개, 얼굴 부분 한 개, 세 개가 겹쳐져 있습니다. 아, 요걸 우리가 조작해서 그림을 세 개를 만들겠습니다. 팔을 위로 올리는 모습, 팔을 위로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팔을 중간쯤 요쯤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팔을 아래로 내려오겠습니다. 요 모습을 세 개를 만들겠습니다. 세 개를 만들어서 요거를 지아이에프로 만들면은 팔이 이렇게 흔드는 모습이 됩니다. 그럼 일, 그럼 일단 요게 그림 한 개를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으면은 밑에 배경을 투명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현재 배경이 어, 약간 파란 초록색인데 이거를 어, 투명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투명하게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예. 이 보시면은 밑 아래 보시면은 어, 레이어겠죠. 레이어. 이 부분요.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터치합니다. 그러면은 요 밑에 요 부분 있죠. 요거 예. Transparent 나옵니다. 이게. 요거를 터치하면은 배경이, 색깔이 있는 배경이 이 부분 색깔이 이게 투명해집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예, 투명해졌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요 사진 한 개를 완성했으니까 이거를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는 방법은 위에 있는 여기 더보기 있죠. 더보기를 터치합니다. 더보기 터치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Export Image 있죠. 예, 요거를 터치합니다. 터치하면은 여기서 예, Save to Gallery 요거를 터치합니다. 요거를 터치하시면은 여기 갤러리에 사진 한 장이 저장되었습니다.
예. 예. 이번에는 두 번째 팔, 팔을 두 번째 흔드는 모습으로 다시 한번 사진을 어, 변경하겠습니다. 다른 그림은 그대로 놔두고 요 팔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터치합니다. 예, 터치되었습니다. 터치된 상태에서 이렇게 요 밑에 보면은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이렇게 예, 여기. 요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약간 돌리면 됩니다. 약간 돌렸습니다. 예. 요 상태에서 이거를 팔을, 이 판을 터, 누른 상태에서 딱 가지고 오면 됩니다. 이렇게요. 됐죠? 됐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위에 있는 갤, 더보기 있죠? 예, 더보기. 이걸 누릅니다. 누르면 다시 Export Image, 다시 세이브 갤러리 옵니다. 예. 이런 광고가 나오면 광고는 뒤로 무시하시고 뒤로 가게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사진이 저장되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팔을 더 아래로 내리는, 예, 팔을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 요 부분을 누른 상태에서 약간 돌립니다. 그러면 다시 돌아지겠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어, 이렇게 팔을 이렇게 붙입니다. 이제 마지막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도 저장을 하겠습니다. 위에 더보기를 누릅니다. 터치, 여기서 Export Image, 여기서 Save to Gallery 요거 누릅니다. 이제 사진 세 장이 모두 저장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갤러리에 가시면은 요 사진 세 개가 어, 저장되었습니다. 네, 갤러리에 가시면은 갤러리 픽셀랩이에요. 요 픽셀랩이라는 폴더에 지금 방금 사진을 저장한 세 장의 사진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진 세 장이 들어 있습니다. 네, 예. 한 장, 두 장, 세 장입니다. 손을 위로 올리고, 예, 중간에 올리고 내리고 이것을 움직이게 해 보겠습니다.
예, 요 갤러리 화면에 있어요. 요 상단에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더보기를 터치합니다. 예, 터치하면은 여기에서 보시면은 지아이에프가 만들기가 있습니다. 지아이에프. 요거를 터치합니다. 그럼 요것을 사진 세 장을 선택을 합니다. 첫 번째 사진은 손을 위로 올린 모습 한 장. 이걸 터치합니다. 선택합니다. 두 번째는 손을 중간에 올린 사진입니다. 터치합니다. 세 번째는 손을 내린 사진 세 개를 터치합니다. 터치합니다. 터치하신 후에 아래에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지아이에프 만들기가 있습니다. 지아이에프 만들기 요겁니다. 요 부분을 터치합니다. 터치하면은 이런 식으로 사진 세 장이 이렇게, 예, 움직이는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 지아이에프로 만들었습니다. 요 아래에 보시면은 중간에 요게 속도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속도를 빠르게 하면은 이렇게 좀 빨리 되고요. 예, 빨리 됩니다. 좀 느리게 하면은 약간 느리게 되고 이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 하셨으면은 상단에 있는 저장을 누릅니다. 어, 터치하시면은, 예, 지금 사진 세 장이 움직이는 캐릭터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사진을 이용해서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